김다현, 일본 방송 첫 출연, 일본어 인터뷰로 팬들 사로잡다. 일본 팬들은 김다현을 이상형으로 2024년 7월 28일 SBS 인기가요에서 화려한 무대를 선보인 트로트 천재 김다현이 일본 방송에서도 그녀의 뛰어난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김다현은 일본 방송에서 유창한 일본어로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김다현의 일본어 실력은 그야말로 놀라웠다. 그녀는 마치 모국어처럼 자연스럽게 일본어를 구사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완벽하게 이끌어냈다. 이는 그녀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으로 일본 팬들은 그녀의 진심과 열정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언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매개체임을 김다현은 몸소 증명했다. 그녀의 유창한 일본어는 단순히 언어 능력을 넘어 팬들과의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했다. 김다현은 인터뷰 내내 유머와 재치를 발휘하며 팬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그녀의 성실한 모습은 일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팬들은 그녀의 노력에 찬사를 보냈다. 김다현은 인터뷰 내내 따뜻하고 진심 어린 태도로 팬들에게 다가갔다. 그녀의 밝은 미소와 친근한 말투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많은 팬들이 그녀를 자신의 이상형으로 뽑았다. 김다현의 인터뷰는 방송 후 일본 저녁 시간대에 엄청난 화제를 모았고 그녀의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다. 팬들은 김다현의 인터뷰를 통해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이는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김다현은 인터뷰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녀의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팬들은 그녀의 진심에 깊은 애정을 느꼈다. 김다현은 인터뷰에서 그녀만의 특별한 매력을 가감없이 드러냈다. 그녀의 밝은 미소와 눈부신 비주얼은 단순히 외모를 넘어선 매력을 발산했다. 팬들은 그녀의 인터뷰를 보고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에 더욱 빠져들었다고 한다. 또한 김다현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사랑을 진심으로 전했다. 그녀의 열정적인 이야기와 진솔한 감정 표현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김다현의 매력은 단순한 외모나 언어 능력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진심과 열정에서 비롯된 것임을 팬들은 느꼈을 것이다. 김다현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이야기하며 어려움을 극복하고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와 진심 어린 감정 표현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지난 7월 7일 SBS 인기가요에서의 럭키팡팡 무대는 그야말로 역대급이었다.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첫 번째 싱글 담다디 무대는 상큼 발랄 그 자체였다. 그들의 무대는 청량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고 일본에서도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다. 김다현의 무대 장악력은 단연 돋보였고 그녀의 매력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났다. 일본 팬들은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 그녀의 상큼한 매력에 반했다. 김다현의 무대 퍼포먼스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그녀의 에너지를 관객에게 전달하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는 풋풋한 비주얼과 상큼한 스타일링으로 등장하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들의 활기찬 퍼포먼스와 에너제틱한 안무는 무대를 더욱 빛나게 했고 특히 김다현의 무대 장악력은 단연 돋보였다. 일본 팬들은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 그녀의 상큼한 매력에 반했다. 김다현의 상큼한 매력은 무더운 여름을 날려버리기에 충분했다. 특히 일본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일본의 주요 음악 포럼과 SNS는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조합이 최고라는 호평이 끊이지 않았다. 두 아티스트의 담다디 무대는 정말 상큼하고 신선하다는 찬사가 쏟아졌고 김다현의 목소리는 마치 여름 과일처럼 상큼하고 달콤하다는 감탄이 이어졌다. 일본의 여러 매체에서도 럭키팡팡의 무대를 집중 조명하며 김다현의 뛰어난 가창력과 스미다 아이코의 매력적인 비주얼이 일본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번 럭키팡팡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한일 양국의 문화교류를 촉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김다현은 일본의 NHK 방송국에서 특별한 일본어 인터뷰에 참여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일본 팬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하며 스미다 아이코와 함께 멋진 무대를 만들 수 있었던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NHK 스튜디오 앞은 김다현을 보기 위해 모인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팬들은 그녀의 등장에 열광하며 환호성을 질렀다. 김다현은 일본어로 능숙하게 팬들과 소통하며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인터뷰 내내 김다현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고 팬들은 그런 그녀의 모습에 더욱 반했다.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에서 진심과 열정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녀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겠다고 다짐했다. 팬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소통에 큰 감동을 받았고 김다현에 대한 애정은 더욱 깊어졌다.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조합은 한일 양국의 문화교류를 촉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배경과 문화를 가진 아티스트로서 한 무대에서 조화를 이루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김다현의 일본어 인터뷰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고 그녀의 노력과 진심에 감동한 팬들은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일 양국의 음악 팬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했다. 이번 무대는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로 한일 양국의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두 아티스트의 조화로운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김다현은 이번 무대를 통해 한일 양국의 문화교류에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그녀의 진심 어린 소통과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김다현의 일본 활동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다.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일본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계획이다. 팬미팅, 콘서트, 예능 프로그램 출연 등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일본 팬들에게 다가갈 예정이다. 김다현의 매력은 국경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으며 앞으로 그녀가 펼칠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김다현의 상큼한 매력은 일본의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버렸다. 팬들은 그녀의 밝은 에너지와 뛰어난 가창력에 매료되어 뜨거운 열기를 더해가고 있다. 김다현은 일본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깊은 관계를 맺어가고 있으며 그녀의 밝은 미래가 기대된다. 김다현은 일본 활동을 통해 더욱 넓은 무대에서 그녀의 재능을 발휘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김다현은 일본 팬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며 팬미팅, 콘서트, 예능 프로그램 출연 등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예정이다. 팬들은 김다현의 밝은 에너지와 뛰어난 가창력에 매료되어 뜨거운 열기를 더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의 멋진 조합이 한일 양국의 문화교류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기를 기대해본다. 김다현은 트로트 요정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밝고 상큼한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10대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으며 그녀의 매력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가장 큰 매력은 그 천진난만한 모습과 동시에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무대 장악력입니다. 그녀는 아기 트로트 맹수라는 별명에 걸맞게 무대 위에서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을 압도합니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그 나이에서 기대할 수 없는 깊이와 감성을 지니고 있어 한을 표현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또한 김다현은 유창한 일본어 실력으로 일본 팬들과 소통하며 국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녀는 언어 장벽을 허물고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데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었고, 이는 그녀의 진심 어린 태도와 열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러한 능력은 그녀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은 최근 여러 방송과 광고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 김봉곤 훈장과 함께 다수의 CF에 출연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스템 임플란트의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두 번째 캠페인에서 아버지와 함께 출연한 모습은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봉곤 훈장의 평상복 캐주얼 차림에 유건을 쓴 모습은 촬영 현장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었으며, 김다현과의 찰떡 호흡은 광고의 매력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또한 김다현은 MBN 한일 톱텐쇼에 고정 출연 중이며 8월에는 본격적인 일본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일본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지도를 국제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은 일본어 인터뷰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일본 활동은 앞으로도 기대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김다현은 그녀의 독보적인 매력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인해 앞으로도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의 다재다능한 모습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다양한 분야에서 그녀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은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앞으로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는 이유입니다. 김다현의 밝은 에너지와 진심 어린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녀의 활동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다현의 다양한 활동과 그녀의 성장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류를 이끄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의 매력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녀의 미래는 밝고 희망차게 펼쳐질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그럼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